선생님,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.
지석아, 시험 보다 어딜 나가?
아니, 제가 아는 동생이 좀 잘못된 것 같아서요.
얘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시험 맞아 쳐야지.
저 나가야 돼요!
안 돼! 너 미쳤니?
야, 방해돼. 시끄럽다고.
너 수능 때도 이럴래? 이지석!
또 한 번 강조하지만 3학년들의 마지막 수능 모의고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학교가 지금 많이 혼란스러운데
뭐야, 수업 시간에!
신경 쓰지 말고 각자 맡은 바 공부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. 복도로 나오면 절대 안 되고 정숙해 주시기 바랍니다. 3학년을 제외한 모든 학생들은 교실에서. 지석이 너희 자식 여기 어떻게 왔어? 야, 모의고사 치는 시간이잖아 지금.
유성이 죽은 거 아니죠?
유성이 죽은 거 아니죠?
선생님.
야, 죽긴 누가 죽어? 그런 일 없어 임마. 가서 모의고사나 빨리 쳐. 와서 쳐.
오세요. 아유.
아이 녀석아.
형?
학교에서 누가 죽었고 그런 거 소문내면 안 된다. 알았지, 지석아?
그건 그렇고 너 임마 누가 여기 네 맘대로 함부로 들어오라 그랬어 이 새끼야. 너 벌점이야.